오늘의 먹방은 이겁니다. 네, 얌테이블에서 삐뚤이 하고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뿔소라, 뿔소라, 삐뚤이 준비해 봤고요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초고추장에 요 소라, 살만 이렇게 얇게 썰어 가지고 맛있게 이제 무친 거고요. 거기다가 소면까지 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렇죠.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면 안 되죠. 네. 아, 네, 이렇게 맛있게 비볐고요. 먹겠습니다.
오늘 먹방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